얘들아 안녕? 오늘 하는 얘기는 부의 추월차선 언스크립트 라는 책에서 영향을 받았어. 주로 돈에 대한 얘기를 하는 책인데 내 채널에서는 자기계발에 대한 이야기로 순화시켜 설명해줄게. 변하고 싶은 사람은 많은데 왜들 이게 잘 안 될까? 이 책에서는 열받고 각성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해. 나는 이 말에 너무나 공감을 했고 할 수만 있다면 목에 피가 날 정도로 떠들고 싶은 내용이야. 내 인생을 되돌아보자면 친구 몇 명 때문에 부들거렸고 그 부들거림을 성공으로 치환시켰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 돈에 대한 성공이 아니야. 나 돈 잘 못 벌어. 내가 처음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했을 때는 야, 열심히 하면 뭐하냐? 네가 아무리 노력해도 나보다 뚱뚱하잖아. 격려가 아닌 비아냥을 들었고, 처음으로 구독자 1000명이 넘었을 때는 야, 니까짓 게 말하면 누가 들어주기나 하냐? 이런 식으로 공개적인 망신을 들었어. 와, 배해병님 거짓말 치지 마세요. 그런 친구가 세상에 어딨어요. 그때는 그런 것도 친구인 줄 알았어. 그때부터 나는 친구라고 불렀던 사람들과 깔끔하게 돌아섰어. 그런 친구들과 만나지 않기 위해 모든 모임에서 탈퇴를 했고 열심히 자기계발을 하다가 초각성이라는 상태를 경험하게 돼. 너네 드래곤볼 봤어? 프리저라는 괴물 때문에 손오공이 초사이언으로 변신하는 장면이 있어. 어쩌다가 변신을 했을까? 저 괴물이 자신의 소중한 친구를 반토막 냈기 때문이야. 모든 만화에 분노라는 트리거가 작용을 하는데 나는 이게 인생의 진리라고 생각을 해. 우리가 각성을 하려면 엄청난 분노를 한 번쯤은 경험해야 돼. 그래서 원래부터 잘난 사람보다는 마음에 결핍이 많은 사람들이 각성 상태를 경험할 일이 많을 거야. 배해병님, 그러면 원래 부자들은 왜 쉽게 성공하는 거죠? 간단해. 일반 직장인 아버지가 알려주는 성공의 길과 회사의 대표인 아버지가 알려주는 성공의 길이 같을 수가 없잖아. 이러면 또 어떤 사람들은 에휴, 나는 아버지 잘못 만났네, 이번 생은 틀렸네 하고 신세한탄을 할 거야. 그런 의미에서 방금 신세한탄한 사람들은 뒤로 가기 눌러줘. 내 채널하고는 잘 안 맞을 거야. 자, 각설하고 다시 한번 각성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와 보자. 특히 웨이트 트레이닝 좋아하는 사람들은 공감을 할 거야. 잘생기고 원래 잘 놀았고 인기 많았던 사람들보다 되게 찌질하고 왜소했던 사람들이 몸 만들기에 성공하게 돼. 맞아. 이것도 역시나 내 얘기야. 나는 어렸을 때부터 멸치라는 놀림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 지금의 배해병이라는 캐릭터는 분노가 쌓이다 못해 폭발해서 환골탈태한 초사이어인 같은 케이스라고 보면 돼. 형은 원래부터 잘났잖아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을 보면 와, 내가 이만큼이나 성장했구나 라는 뿌듯함을 느낄 정도야. 어떤 사람들은 나한테 이런 표현을 했어. 야, 윤식아, 너 1년 동안 무슨 일 있었냐? 자, 다시 책으로 돌아오자. 이 책에서는 각성 단계를 이렇게 설명을 해. 잠시 책에 있는 내용을 살짝만 각색해서 읽어줄게. 영원히 가슴속에 남을 만큼 큰 한이 생겨야만 각성이 일어난다. 나를 각성시킨 사건은 20년 전에 일어났다. 나는 대학 졸업 후 리무진 운전기사로 일을 하고 있었으며 평상시처럼 퇴근을 준비하고 있었다. 마지막 고객을 모셔다 드린 뒤 돌아가려 했지만 눈보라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사방의 도로가 막히고 시야도 막혀버렸다. 좌절 속에 침묵이 찾아왔고 그 속에서 내 자신과 마주했다. 너무 부끄럽고 불안하고 절망적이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나의 경영학 학위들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휴지 조각들이었다. 희망이 없는 나의 직업은 겨우 청구서들을 처리하는데 급급한 돈을 벌어다 줄 뿐이었고 평생 이렇게 일상이 반복될 뿐이었다. 나는 이제 새벽 4시에 욕을 하며 일하는 것도 그만두고 싶고 술 취한 사람들의 운전수 노릇을 해주는 것도 지긋지긋하고 내 인생이 좀먹어 들어가는 것을 보는 일이 이제 진절머리가 난다. 그 순간 띵 하고 현실을 깨달았대. 내 인생에 일어난 모든 상황, 직업, 경제 상황, 기타 환경 등등이 내 선택이었음을 깨닫고 모든 것이 변했대. 내 자신이 변하면 모든 것이 변하리란 확신이 찾아왔고 30대의 억만장자가 되었다는 거야. 중간 내용은 내가 많이 생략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책을 통해서 확인해봐. 근데 이걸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해. 어? 나도 이런 각성이 있었어. 아니, 진정한 각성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지 않았어. 너희는 순간적인 반성을 했을 뿐이야. 지금 하고 있는 일, 그리고 네가 받는 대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봐. 어쩌면 너는 그 당연시 되는 일을 당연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각성이 오지 않는 거야. 친구들에게 받는 무시, 여자들이 주는 그 빌어먹을 눈빛, 꼬박꼬박 들어오는 그 쥐꼬리만한 월급, 주말밖에 쉬지 못하는 빼앗긴 자유, 모든 것이 너의 각성 재료가 될 수도 있어. 아까도 말했지만 배해병의 각성 도구는 친구라는 사람들이었어. 어쩌면 일상과도 같던 놀림이었을 뿐이었는데 그날은 마침 내가 잡고 있던 이성의 끈 하나를 잘라버린 거야. 내 여자친구가 있는 앞에서 나를 개무시했었거든. 나는 평생 이 순간을 잊지 않을 거고 내가 더 성장해서 꼭 이야기해주고 싶어. 내 발판이 돼줘서 고맙다고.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끝낼게. 인생이 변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은 분노를 통한 각성이다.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일, 그리고 네가 받는 대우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라. 어쩌면 너는 그 당연시 되는 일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각성이 오지 않은 거다. 각성이 찾아왔는데 방법을 모르겠다면 나를 찾아와. 내가 너의 등대가 되어줄게. 간다. 안녕.